드렸지만 이재명이 앞에 5를 다느냐, 과반이 되느냐, 자, 김문수 후보가 4자를 넘느냐, 4자를 다냐, 그다음에 이준석이 두 자리가 되느냐 이건데, 일단 이준석 후보는 두 자리 되기가 어려워 보여요.
4냐 3이냐. 네.
예, 제가 볼 때는 많아야 한 8% 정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게 보세요.
예, 8에서 9 사이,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냥 8 정도 생각을 하고,
그 대선 경선 토론회의 영향으로 보시는 거죠?
예, 예, 그다음에 그것도 그렇고 결국은 사표 심리가 작용을 해요.
네. 네.
예, 이준석 후보에게 표를 줘봤자 될 가능성이 없다라는 것 때문에 투표를 안 하거나 좀 유사한 후보로 가겠죠. 근데 그 유사한 후보가 과연 누구냐, 김문수 후보로 갈만 하겠느냐, 그 효과도 별로 없을 거란 말이에요. 이제 그런 게 하나 있고, 이재명이 과반이 되냐 마냐, 잘 모르겠어요.
네.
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제가 아까 딴 방송에서 49.99 나온다고 그냥 해버렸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
그냥 50이라고 보면 둘 합치면 58이죠. 나머지가 42인데 권영국 그리고 또 다른 후보 또 있어요. 한 분. 그 두 분 합쳐서 2는 될 거란 말이에요. 예, 제가 볼 땐 그래요.
그래요.
황교안 후보가 사퇴를 했다 하더라도.
사퇴를 했고, 예.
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40이 되냐 마냐 아주 그냥 왔다 갔다 한다. 예, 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요새 저 부울경 쪽 또 TK 쪽 투표율이 좀 투표 의지가 좀 높아지는 상황. 박근혜 전 대통령도 투표 독려하시고 하니까 조금 거기가 오르면 40 살짝 넘을 수도 있겠나 싶은데 아직까지는 제가 그래도 40 넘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요 생각이 조금 더 강해요. 전 지금은.
아, 그래요?
예. 제가 점쟁이는 아니니까 틀릴 수도 있고요.
어쨌든. 근데 이제 한 자정쯤이면 나온다 그러고 출구조사는 한 8시쯤이면 나오니까, 예, 그쯤이면 나올 것 같고.
<laughs> 예.
근데 저는 이제 요즘에 이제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한동훈 대표가 부산에 이렇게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으로 딱 등장을 했잖아요. 그때 만약에 등장을 안 했다면 진짜 국민의힘 되게 어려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그때 당시가 아시겠지만 부산도 흔들리니 그다음에 대구도 30% 이상 이재명이 들어갔니 막 이럴 때잖아요. 근데 그때 딱 등장하면서 사실 국면 전환은 좀 됐던 것 같아요.
일단 한동훈 후보가 이제 부산도 가시고 대구도 가시고 하면서 우리에게도 이런 군중 동원력이 있다.
대구. 예, 예.
우리에게도 이런 활기찬 선거운동할 수 있는 모습이 있다.
네.
사람 많이 모을 수 있다. 이런 걸 보여줬기 때문에 공교롭게도 그쪽 여론조사들이 조금 조금씩 올라갔어요. 그 이후에 그런 상황을 보면은 분명히 효과가 있었다.
맞아요. 그 이후에 맞아요.
잠재워져 있었던 지지자들의 이 표심을 자극했다. 예, 그거는 확실하다고 봅니다.
그러니까요. 아, 그래. 이재명은 안 되지. 이러면서 사실 마음 돌린 분들이 그때 좀 나왔다는 생각이 들었고. 근데 이제 이렇게 박근혜 전 대통령도 그렇고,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렇고, 한동훈 대표처럼 이렇게 김문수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는 반면에 또 윤석열 전 대통령의 활약을 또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이분이 사전투표일에도 패딩을 입고 나왔었고, 그리고 본투표일인 오늘도 나왔어요. 저는 사실 오늘까지도 나올 거란 생각을 하긴 했지만 설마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막 기사가 많이 됐더라고요.
김건희 여사랑 같이 오신 게 저는 특이했어요. 재임 중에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, 대통령직을 면한 후에 첫 선거에 동부인을 해서 이렇게 오신 것은 무슨 의미일까?
그거 무슨 의미일까요?
그런 생각도 모르겠어요. 해석이 안 되고, 어차피 투표하시니까 전직 대통령이니까 다 언론이 이제 그걸 취재하고 하는 건데 참 그렇습니다.
모르겠다. 예, 예.
<laughs>
근데 사실 영향이 좋을 것 같진 않고 또 한 가지는 지난 주말에는 광화문 집회도 나갔었잖아요. 아, 나간 게 아니라 그 호소문을 대독시켰잖아요.
호소문이죠.
근데 저는 이게 그때 당시에 우리가 구속이 되고 풀려났을 때 이분이 과연 아스팔트까지 나가실 것이냐 말 것이냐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선거 이틀 앞두고 저거를 대독시켰다는 건 좀 황당했어요.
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유튜브도 할 거다, 장외 집회 나갈 거다 했는데 그것까지는 아니잖아요.
그치, 맞아요.
대신 어느 정도 사저 정치는 하실 거다. 저는 그 정도는 예상을 했는데 지지선언에서 지지선언문 만들어서 대독시키는 것까지는 예상 범주 안에 있긴 했었습니다.
네.
이제 어디서 누가 읽느냐 그것도 중요한데 별로 이렇게 큰 존재감을 못 보여주는 거여서 저는 윤 대통령이 김문수 후보 지지선언한 게 득은 안 된더라도 크게 또 영향 줄 것 같지도 않아요.
아, 그래요.
다 아는 얘기잖아요.
이제는 그 힘도 좀 빠졌다.
예. 예.
예.